미안한데 잠깐.
어, 뭐야?
스토리 진행상.
머뭇기라 퀸.
야, 키보드랑 마우스에서 손 떼.
아, 또 씨발.
손 떼.
이
방심하지 말라 했지.
아, 진짜 짜증 존나 날라 그러네.
누구야?
키보드랑 마우스에서 손 떼라. 스토리 씬에서.
어질어질하다.
이거 한 3명 이상인 것 같은데 이거.
아,
주먹질 알아? 주먹질 하면은 브금 안 들려.
맞아. 딱 봐도 도구야.
에, OP 줘갖고 살리자 해도.
어.
<laughs> 호피 줘가지고 살리지.
점프 두 번, 스페이스바 두 번 누르, 아!
와.
<laughs> 떨어지는 거 씨.
그리고 게임 소리 켜야 돼.
아, 이거 안 되네.
게임 소리? 이 소리 다 켜져 있는 것 같은데.
브금 있어.
브금이라고 또 따로 있어?
어, 게임 소리 무조건 켜야 돼.
뭐냐, 나 스토리 씬이 안 보이는데? 어, 맞네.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게 맞습니다.
근위대장이 죽었대. 퀸? 빨리 가자고.
안 죽은 것 같은데.
아니, 마인크래프트 기본 브금 말고 딴 걸 틀어야 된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이 브금이 맞아. 기본 브금이라고.
어렵네.
아, 뛰어다니지 좀 마. 누가 계속 뛰어다니는 거야.
키보드랑 마우스에서 스토리 씬 볼 때는 손 떼주세요.
어야, 뭐야, 폭탄 소리.
야발.
봐봐, 이러니까.
주목소리 누구야?
제가 불 피울게요. 나무가 몇 개 있습니다.
야, 이년들아. 키보드랑 마우스에서 손 떼주세요.
이제 좀 낫네요.
아,
와, 말 뒤지게 안 듣네, 진짜. 다 방송 켜.
그니까. 아, 이거 폭탄 먹은 사람 벽에다가 붙이세요. 에메랄드 블럭에 붙여. 폭탄 먹은 사람.
아, 여기 말고 에메랄드 블럭 반대쪽, 반대쪽.
<laughs> 반려, 명령하지 마.
횃불,
소리 없는데.
아니,
횃불.
아니, 키라고. 어?
에메랄드 블럭에 붙이라고, 이 답답한 돌대가리들아.
자,
<laughs>
아니, 팀킬 왜 안 키는 거야?
TNT 있는 사람 나오세요.
어?
한 개를 누가 가져갔는지 알 수 있을 거 아니야.
내가 이럴까 봐 팀킬 키라고 한 거야. 말 뒤지게 안 들어. 어?
아니, 그 TNT 블럭 누가
아니, 어몽어스야? 누군데? 딱 말해.
<laughs> 나한테 없어.
가져왔어? TNT 블럭.
언 놈이야.
E 열어봐.
갑자기 장르가 마피아가 된 건데. 난 이거 상자가 안 열리는데, 애초에.
E 열어봐. TNT 누구한테 있어? 그거
아,
아니, 저거,
아니야! 그거 아니라고.
그거 말고 여기 스토리상 맞는 TNT가 있어.
어. 전부 다 알파벳 E 눌러봐. 그 인벤토리에 뭐 있어?
나 포화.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그 반대쪽 키로 눌러. 반대쪽 키로 설치하려고.
또 안 돼, 설치가.
아니, 갑옷 그렇게 입고 있으면 안 더워요?
아니, 나 줘봐. 나 줘봐.
아니 진짜 안 돼.
아니, 아이템 떨궈서 나 줘봐.
아, 비켜봐, 비켜봐.
벗으니까 시원하네.
아, 얘가 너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
아니야.
아니, 그 에코라인은 그게 없나?
아니, 마우스 우클릭을 해봐.
아니 진짜 안 된다니까. 씨발 왜 나는 안 되는데?
뒤로 물러나 있어.
가자, 가자, 들어가자. 아,
반자이.
가자.
반자이.
참고로 몬스터는 공격해서 죽여야 됩니다.
죽여. 크란족 병사 죽여.
내 앞에 뭐가 있어. 내 앞에 뭐가 있어. 우와, 미쳤다, 노래.
뒤져.
다 브금 들리지?
몰라.
와, 저 한남 두 명 안 잡고 그냥 뛰어가는 거 봐.
그니까 내 말이. 이래가지고 큰일은 여자가 한다 이거야.
무섭다.
우리 야추 없는
아니
아,
여자들아
살아라.
<laughs>
가자.
이거 스토리
야, 재밌다, 이거.
아니, 우리 능지로는 이만한 플레이어 수가 많네.
게임 잘 봐주세요. 멤버들이 다 오면
어?
맞아.
진짜.
오늘이 파넬리의 전날이군요.
앞에 뭐 있어. 우와.
정말 제대로 냅둘까 보냐?
불난다.
좋습니다.
계단 깃발집에 들어가고 계단
아, 뜨거, 뜨거, 뜨거. 야, 불에 들어가면 불탄다.
계단, 계단. 아니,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이걸 타고 올라가세요.
빨간 깃발 집으로 가.
빨강 집을 따라가자.
명령하지 마라, 한녀.
올라가 한남충들아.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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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도서관에 숨겨진 레버를 찾으래.
<coughs> 레버 어디지?
레버 어떻게 알아? 뭐야?
내린 것 같은데 이미.
숨겨졌대.
누가 찾았는데, 이미?
열렸다네.
아니, 이거 스토리 아는 사람 아니야?
올라가자.
아, 씨발, 같이 진행해, 좀.
아, 멈춰봐, 1등.
1등 멈춰봐. 1등 멈춰봐.
아, 같이 가요, 님.
이 새끼 타임 어택 하고 있어, 올라가는 놈들.
자, 다 올라왔어요?
야, 문 앞에 대기하는 거 봐.
어. 아니, 루디브리언 파티캐스트 아니라고요. 밀어, 밀어.
아, 이거 안 때려져.
저거 피어난데? 잠깐.
어?
어, 뭐야?
스톤리 진행상.
도둑기라 킨.
야, 키보드랑 마우스는 손 떼.
아,
아, 방심하지 말라
손 떼.
이발
했지.
아, 진짜 짜증 존나 날라 그러네.
뭐야?
키보드랑 마우스는 손 떼라. 스톰이 심해서.
어질어질하다.
이거 한 3명 이상인 것 같은데 이거.
아,
주먹질 알아? 주먹질 하면은 브금 안 들려.
야, 내 앞에 죽으려 그래.
맞아, 딱 봐도 도브야.
야, OP 줘갖고 살리자 해도.
어.
<laughs> 삐져가지고 살리지.
점프 두 번, 스페이스바 두 번 누르, 아!
와.
<laughs> 떨어지는 거, 씨.
<laughs> 뭐야, 뭐야.
앞으로 가.
어, 뭐야?
몬스터 죽여야 돼.
아,
한남들아.
오, 떨어질 뻔했다.
여기 떨어지면 죽어.
죽었어.
수고했고.
컷?
이게 벌써 치는 사람 나왔네. 아, 팀킬 돼서 얼마나 재밌을까.
안녕.
컷?
어,
어디다 해야 되지?
<laughs> 사다리를 들고 F키를 누르래.
사다리 들고 F키를 누르재. 오,
오!
어, 즉
죽었어.
맞아.
오! 오!
여기 스폰 포인트 있지 않을까, 이쯤에?
아니, 미래 어디 있어? 미래 왜 안 와?
아, 있는데 <laughs> 왜 나 모르는 척해요?
죽은 거 아니야?
나 미래, 아, 너 있구나.
어디로 가야 돼?
대가리가 없어서 안 보였어.
씨발 진짜 갑옷 입고 있잖아.
어.
아니 한 명씩 내려가.
나.
한 명씩.
아, 오케이, 오케이.
이 한남들아.
아이, 깨요. 아이, 교통체증.
아, 그
아니 이 한남들아.
떨어,
안 보여, 안 보여.
떨어지면 안 돼요.
그래?
떨어지면 엄청 아파.
어.
아, 밀지 마, 밀지 마.
철창을 부수고 내려가재.
왜
철창 부숴.
떨어졌는데?
떨어졌어?
곡괭이 누구한테 있어, 곡괭이.
야, 비벼 비벼 못 부수게. 이 새끼들 어디서.
아니, 곡괭이 누구한테 있어?
나 곡괭이 있거든. 기다.
철창 부셔, 이거.
어?
아이, 비켜. 뭐야, 비켜.
빨리 어.
비켜.
답답해.
아니, 한남들아, 곡괭이로 좀 부수자.
폭도 새끼들이 어딜 나가려고.
<laughs> 야, 야, 남자 뒤에 구멍 뚫렸다.
어?
구멍 뚫렸다.
아 뭐야? 바닥에 구멍 뚫렸는데?
아니, 철창을 부수래잖아.
응? 응.
오, 끝까지 나를 실망시키는구나.
뭐 열라는데 이거?
네, 레버를 내리라는데요.
레버 어디 있어?
펴져 있는 거 아니야?
미리야 레버 어딨어?
열렸는데?
어? 음.
왜 배고픔이 떨어지지?
<coughs>
어?
푸른 용과 붉은 용?
붉은 용 책상 뒤에를.
아, 이게 용이라면 뒤에 레버가 있다는 거네. 아, 반대쪽.
아, 여기 뒤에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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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다이아 뒤에도 있을 거야. 맞네.
이게 용이구나. 음.
어, 소리 왜 이렇게 크냐?
야 씨발 다 보고 넘기라고 좀.
계단은 안전해.
제단에 불을 붙이면 해결된다.
어?
라이터.
여기 사다리 있어.
뭐야, 사다리 왜 타?
몰라?
몰라?
사다리 있는 건 내려가라는 뜻 아닐까?
아, 호퍼 안에 넣으래.
오!
오.
오! 오!
오.
아, 사슬이네, 사슬.
오. 오, 오, 오.
아, 사슬이 움직인다, 이게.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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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
어, 뭐야?
어, 뭐야?
엄.
눈치.
도코와.
말꼼?
아. 야 스토리 안 읽고 가?
야, 멈춰봐.
아.
퍼릴, 넌 누구지?
년 저기.
야 더빙하지 마라. 나 못 참는다 그런 거.
알았어.
제단 앞에 왔나 보군.
그래 결국 내가 해야 했었지.
제대로 읽어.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이야기네.
나 못하겠어요.
<laughs> 난 아내가 있어.
미안해요.
너의 이야기도 궁금하네.
그리고 태어날 사는 놈도 있지.
<laughs>
바로 나와버렸네.
<coughs>
대충 읽어?
그럼 이만.
그럼 이만 난이도 설정 어려움!
야, 어려움, 어려움, 어려움.
어려움으로 하라고 이 한남충들아.
아니, 6명인데 보통을 한다고?
6명인데 보통 하면 쉬워.
야
이거 아예
에,
진짜.
탈출 막 이런 게 아니라 그거야?
응?
스토리 탈출.
맞아, 스토리 탈출 맵이야. 스토리 탈출.
진행을 다 같이 좀 하자.
어.
응? 자꾸 먼저 앞으로 나가면은 세계 끝자락에 던져버린다.
네더앱을 누가 아, 에코라인이 가져갔다.
누가 먹었어?
나.
너가 들고 있어, 그래.
아니 네가 제일 먼저 갔는데 네가 들고 있으면 어떡해. 제일 느린 사람한테 줘야지.
야, 한 명 죽었어.
아니야.
제일 느린 사람한테 줘야 된다고 이걸?
상자 안에 다시 넣어봐.
너가 제일 먼저 뛰어나.
어.
뭔데 그게?
아, 이런 식으로 스토리가 진행된다? 아, 오케이.
음.
오케이.
한 번 더 해볼까요? 이렇게. 오케이. 나 가지고 노네, 애가.
<laughs> 어 뭐야 누구야 저거?
응? 누구 들어왔는데?
우리 서버 해킹 당한 거야, 지금?
어지럽네요.
어지럽네. 아, 다른 제작자. 넘기시면,
죽었는데 너?
아, 천천히 진행해달라고, 이렇게. 오케이.
아 이렇게.
편첩에 대해 하시는 게 좀 있으신가 봐요.
아이 없어요, 없어.
에메랄드.
자, 진행하겠습니다.
에메랄드 출발. 오케이.
<unintelligible>
자, 키보드랑 마우스에서 손 떼.
뭐야, 이게?
또 휘둘러라.
우와.
응?
움직이는데?
이름이 벤틀리야?
야, 벤틀리.
채팅 치지 마라.
비싸 보인다.
내 벤틀리도 복사되고 있는데. 응?
키보드랑 마우스에서 손 떼라.
와 존나 뛰어다니네 어디서 또.
그니까 씨발 손 떼라고.
아니 누워있는데 어떻게 뛰어다니냐고.
응?
ADHD 어떤 새끼야.
너 훈련가야.
사람 이름이 마늘엠.
저 진행 빨리 하겠습니다. 네, 알아요. 너희 아버지가.
움직이자.
오우.
어우, 귀 터질 뻔했네.
뭐야 상자 안에 뭐 있어.
파밍, 빨리 파밍. 팔 어떻게 빼, 이거?
어우.
뭐야, 안에 있던 거 다 사라졌는데?
아우 달더라.
아 이거
응?
어, 씨발.
야, 옷이 4개밖에 없잖아.
응?
아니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 멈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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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라. 이대로 가면은 옷 없는 사람은 죽거든.
남.
자, 내 앞에 그 갑옷 없는 사람 줄 서봐. 갑옷 없는 사람 줄 서봐.
아, 근데 6명이어서 어차피 앞에 애가 죽으면 또 입으면 되거든.
저희는
이거 대충 이제 분배해 줄 테니까.
맞아. 입으면 되잖아. 아니 입으면 되잖아.
자,
어.
아이, 그 게임 모드 그런 거, 아이
한 명씩 가다가 한 명씩.
아, 굳이 줄 필요가 있나.
게임 모드 그런 거 하지 말게요.
어? 아니 이거 죽는 게 또 맛이 있는데 미래가 좀 웃기네.
맞아. 그런 거 맛있는데.
아, 미래, 미래.
아니 그리고 허기 달아가지고 음식 나눠줘야 돼 이 인간들아.
어?
아, 아이 식당은 그렇다 치는데 이
응? 허기?
어
야, 누가 다.
갑옷은.
허기.
아니 근데 미래야 그 허기 달아도 죽으면은 다시 <laughs> 되지 않아?
맞아. 다시 차잖아. 솔직히 난 필요 없다 생각해.
응? 어. 미래 내가 그렇게 안 봤네.
나는 왜 먹어지지도 않냐?
약간 게이네. 응?
그러니까 10게이네 10게이.
아니 그 퀘스트 아이템만 잘 챙기면 되지 사람은 뭐 죽어도 되지 않나.
<coughs>
여기 강아지 있다, 강아지,
응?
아니 진짜 현기증 나네.
남진아. 자, 여러분.
나랑 같이 목욕할 사람 가마솥 안에 들어오세요.
아, 세팅 다 끝났죠? 나가겠습니다.
네, 다 끝났습니다.
칼, 잠깐, 너희들 왜 칼이 있어?
가자.
나 칼 없는데?
주먹으로 때려. 사람은
아 맞다, 맞다.
뭐, 저기.
칼은 꼭 줘야 돼.
주먹으로 맞아도 죽어.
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그럼 칼을 줘.
가자, 가자.
칼 있잖아.
아. 야, OP 뺏어.
들어가자.
안 되겠다.
아, 저거 뺏어야 돼.
깨탑 쪽으로 가래.
완전 품격 남용이야, 저거.
미리야, OP 주의보, 지금 주의, 주의.
야, 그럼 나도 OP 줘. 나도 OP 줘.
<laughs> 조용히 해.
씨발, 왜 쟤만 있고 나는 없어?
어.
나 인벤토리에 흉갑이 6개나 있어.
<laughs>
<laughs>
진짜.
야, 다 왔지?
씨발, 팀 킬 안 되니까 이렇게 말하는
부른다.
애 죽으면 풀무장이네.
겁니다.
음.
흉갑 6개, 그 철부츠 4개, 그리고 헬멧 3개.
성문이 있지.
어. 아니 뭐 퍼시 잭슨과 번개도둑이야? 씨, 다 훔쳐가네.
아, 여기 설명이 있네.
좀 공평하게 나눠 먹어.
스테이크가 씨발 37개나 있어. 배고플 리가 없겠다. 아니, 도구는 왜 다이아몬드야, 쟤?
다이아몬드가 있다고?
다이아몬드 검이야, 왜?
다이아몬드 칼인데?
왜 다이아몬드냐?
저거
아, 이 새끼 OP 썼네.
아니 OP 쓰지 말라고
자, OP,
야, 씨발, 다시 처음부터 이거 완전
야발.
음.
쓰레기 됐네, 다.
어? 창고에 있었다고? 그 글쎄 빨리 와서 눌러.
다 모였어요?
에이.
눌러
자, 제
응?
이 인간아.
앞에, 자, 1, 2, 3, 4, 5.
눌러, 눌러, 눌러.
아, 팀킬 왜 꼬는 거야? 이해가 안 가네.
그러니까 난 그게 제일 이해가 안 가.
나 팀킬하고 싶어.
음.
성 뒤쪽으로 올라가는 공간이 있대.
뒤로 돌아가자는데?
철문이 있다. 철문 찾아봐.
어, 철문 여기 있다 여기.
어디? 아, 여기 있네.
찾았다. 남자 박살내, 빨리.
뭘?
오늘 불운의 연속이네. 열쇠 구멍이 있다는데?
잘 뚫으면 돼.
어.
어?
아, <laughs>
아, 아무거나 막 눌러. 사람 많아. 어? 야, 어차피
1! 1 인간아. 1!
어? 아이 뭐냐?
1이라고 1!
사람 많아가지고 이거 번호 못 맞춰.
1이라고!
<laughs> 아,
1이라고 1!
열쇠를 넣으라는데, 열쇠 구멍에.
근데 진짜 팀킬 켜가지고 열어주면 안 돼 다시? 나 너무 답답한데.
그니까.
자, 다시 셔터 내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갑자기 내가 마시는 꿀배차가 씨발 사이다로 바뀌었거든 지금?
와, 엔진 코인 내려온다.
음.
아까 닫았던 서버 그대로 열리는구나, 이러면.
응.
음.
그대로 열면 돼.
아, 뭐.
어? 이맨 뭐임?
특히 킨 상태에서 다시 하자.
나 처음 보는데 안 때려져.
이거 어드벤처 모드는 근데 원래 PVP 안 돼. 근데 이렇게 해야만 진행돼.
아, 그래? 알았어.
아비.
가비. 가보자 가보자.
이거 약간 꼬인 것 같은데?
어.
나 안 들어가졌는데.
나 혼자 여기 진행 중인데.
아, 그러면은
올티피.
아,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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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영, 멈춰, 멈춰, 멈춰.
아.
이게 열쇠 길이거든, 길이. 첫 번째 봐봐. 첫 번째 1, 2, 3의 빈 공간 있잖아. 그럼 3을 내려야 돼. 그리고 1, 2, 3, 4, 5, 6에 또 있잖아. 그럼 3, 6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2,
1, 8.
18 나한테 명령하지 마. 어?
그리고 그러면 잠깐 찾아볼게.
6,
3, 6, 8, 10, 3, 6.
2, 2, 5, 7, 2, 5, 7, 9, 2, 5, 7, 9, 2, 5, 7, 9.
아, 그렇게 되겠다.
2579
근데 왜 2야? 첫 번, 아, 저기 1이라고. 1, 2 맞네.
25 7 9.
2, 4, 5,
7, 9. 아닌데?
에이,
6, 7,
왕갈통.
병신들. 병신들.
8.
우리
맞네.
2, 5, 70, 2, 5, 70, 2, 5, 70.
친구는 지능이 좀 낮네. 2, 5, 70.
아니 다들 돌고래예요?
어, 맞네.
빠빠빠빠빠.
맞죠?
움직이지 마.
아, 내 앞에 다이아 헬멧 벗어라, 빨리.
아니야, 헬멧 벗어라, 빨리.
헬멧 좋다. 이거 인챈트 된 거다.
음.
어서 올라가자. 됐다, 열렸다, 열렸다.
음.
그래서 세상을 구하겠다는 건가?
뭣도 하얗고.
하게.
걔가 누구야?
<laughs>
하얗고.
자, 우리
오니짱.
근.
다음 세상에서 만납시다. 여기 보여요?
아, 네, 보여요?
다 보였죠? 갑시다.
뭐야, 왜 안 가짐?
응?
거기를 가보자.
뒤를 돌아가 성문 벽쪽을 잘 보자. 철문이.
이거 스토리 두 개가 꼬인 거 같은데.
왜?
아닌가?
지금
내 위에서 도넛이 내려와.
산이 올라와 있는 성벽 쪽으로 가보자.
어, 꼬였네.
맞네.
꼬였네.
스토리 두 개 꼬여있네. 열쇠 거기부터 다시 하는 거 같은데?
자, 다시 샷다 내리겠습니다.
<laughs>
아, 서버 진짜 처음부터 팀킬 on 어떻게 해?
이러면 돼?
팀킬 on?
아니,
아니야, 팀킬 못해.
안 된대.
아,
팀킬 못해.
오늘
모험 모드로 갱신됐대.
여기가 성 아니야? 와, 미쳤다.
와.
얘들아, 나 하늘 위에 있는데 나 어떻게 들어가?
심지어 한 명은 위에 있잖아. <laughs>
근데 다들 계속 한 것처럼 이거 다 안 보고 그냥 가버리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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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이거 처음 본다.
속도가 공부해가지고 다 읽었어.
와, 이거 에메랄드 블럭 쪽으로 걸어가래.
다 읽었어.